광고가 있던 그 자리에 뭐가 들어왔니?
<gasps> 우와. 와, 이거 대박이다.
격려 광고가 들어오기 시작했어. 아. 대학생, 주부, 어린이, 해외 동포까지 자발적으로 정성을 모았어.
시민들이.
그렇지.
취약하는 서가 그런 것은 절대 배우지 마라. 아빠, 엄마. 양심에 호소하여 우리보다 참하게 살았으면 싶다. 어느 여자 직장인.
운전자와 손님이 합심하여 동아일보의 발전을 빌며 택시 운전사. 데이트 자금으로 작은 지면을 삽니다. 순과 선.
이 나라에서 법을 공부하는 안타까운 마음과 서울대 동창남매. 아유야. 이거 왜 이러지?
<laughs>
와, 대박이다. 와, 이런 사람들이 있었어?
있었어.
와.
우리나라 사람들은 참 이럴 때 너무 멋있어.
근데 마침 그것도 이제 시민들이 그 성금 내듯이 그런 식으로 했으니까 고무적이었죠. 아, 우리를 후원하는 이런 사람들이 있구나. 우리 우군이 있구나. 우리가 외롭지 않다. 그런 걸 느꼈어요, 그 당시에는.
이렇게 시민들의 격려 광고 덕분에 동아일보와 방송은 힘을 얻으며 저항을 이어갔어.